베리의 헬로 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베리 수첩 시간입니다. 요괴메카드 지난화에서는 우리 이천숭이가 짜잔 등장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도깨비단이 등장을 한대요. 과연 도깨비단의 요괴는 누굴까요? 자, 그렇다면 4화의 관람 포인트도 보고 갑시다. 슝슝! 테이머마다 다른 요괴 소환 장면. 샵 멋짐 뿜뿜! 샵 카리스마 폭발! 친구들, 우리 요괴 소환 장면은 각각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우리 이소벨, 공주희, 기운찬, 나찬까지 지금 요괴 소환 장면이 나왔는데 각각 메카드 장수도 다르고요. 그리고 요괴가 등장할 때 배경 음악도 다르고요. 그리고 요괴 소환 할 때 하는 포즈도 조금씩은 달라요. 그런 그 비밀을 조금씩 파헤치러 가볼까요? 먼저 메카드 소환 장면! 우리 소벨이는 카리스마가 넘치는 포즈로 촥 하면 여기 메카드가 이렇게 생기죠. 우리 주희는 여성스럽게 이렇게 두 손을 모아서 메카드가 짠 생기면은 갑자기 멋있게 돌변해서 촥! 우리 운찬이는 힘을 과시하듯이 바닥을 쿵 치니까 메카드가 샥 올라오죠. 진짜 멋있어요. 마치 염력술사 같아요. 우리 나찬은 주인공답게 메카드가 진짜 많아요. 촥 펼쳐지니까 나찬 주변으로 원을 이렇게 만들면서 메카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2장? 세상에 멋있어요. 그리고 각각 비슷한 장면도 있는데요. 마법진을 그리는 장면. 우리 요괴볼과 요괴라이더를 슝 삥 둘러서 합체하는 장면이 비슷한데요. 그 다음에는 또 달라요. 바로바로 요괴 소환할 때 포즈! 운찬이만 다른 포즈를 취하고 있네요. 요괴 소환! 마치 부적을 붙이는 듯이! 그리고 테이머마다 각각 다른 요괴를 가지다 보니까 요괴볼에서 요괴 정령으로 이렇게 눈이 번쩍번쩍 하면서 뭔가 여기 있는 영혼이 정령으로 전해지는 것처럼 표현이 되는데요. 그때 눈 색깔도 살짝살짝 다르다는 점. 지금까지 이소벨, 공주희, 운찬이 그리고 나찬까지 4명의 테이머 요괴 소환 장면이 나왔는데요. 그중에서 베리는 운찬이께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발을 쿵 구르니까 테이머, 아니 메카드들이 <laughs> 샤랄랄라랄랄라 <laughs> 이렇게 퍼지는 게 진짜 멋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테이머의 요괴 소환 장면이 가장 마음에 들었나요? 댓글로 써주세요. 참! 오늘 새로운 테이머의 요괴 소환 장면도 나오니까 그것까지 보고 도깨비단의 메카드는 총 몇 장이려나? 그럼 베리와 함께 4화 리뷰도 보러 가봅시다. 슝슝!
너희는 도깨비단! <laughs> 여전하네 우리 인기. 가서 알려. 우리 도깨비단이 돌아왔다고. 아카데미의 요괴볼은 우리가 모두 가져갈 거야.
<laughs> 도깨비단 허당은 여전하구나.
뭐해? 계속 웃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 갈게.
어? 나찬! 요괴볼 열었어?
응?
당연하지.
우와, 어떤 정령이니?
히히히, 보여줄까? 이게 뭐야? 휴가 중 날 찾지 마시오? 어?
<laughs> 맛있네 요거.
너는 웬 녀석이냐?
걸신 들린 것처럼 먹는 걸 보니까 먹보요괴인가 봐.
먹보요괴 아니라고, 정령이라고.
정령? 그렇다면 테이머가 있겠지? 응?
당연하지. 내 테이머는 걔 이름이 뭐더라?
역시 요괴였어.
요괴 퇴치!
이 녀석들이!
어? 저기 있다!
나찬, 이천숭이 좀 말려봐.
아, 얘들아, 그만 싸워!
미스터문!
우리 반 간식 다 어디 갔어? 누구 짓이야?
아이, 무서워요, 주인님.
<laughs> 나찬이 좀 고생 좀 하겠다.
응? 도깨비단?
도깨비단이라면 실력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아카데미에서 쫓겨났다는 애들? 교장 선생님, 도깨비단을 쫓아내신 이유가 뭐죠?
그건 차마 내 입으로 말하기가 곤란하네요.
그 정도로 잘못을 크게 했나요?
그래요. 두 번 다시 있어서는 안 될.
나찬이 뽑은 원숭이 정령 좀 대단한 것 같지 않아?
그러게 말이야. 내 미스터 문한테도 전혀 기죽지 않던데. 어?
응?
어?
<laughs> <laughs> 우리의 정체가 궁금하시군요. 그 이름도 찬란하신 도깨비!
이름도 찬란하신 단단단단단단.
도깨비단이 뭔데?
우릴 모른단 말이야. 오빠, 당장 혼 좀 내줘.
알았어, 너희들 요괴볼로 대결하자. 우리가 왜? 관심 없거든.
도깨비단 분발해, 분발.
관심 있게 될걸. 안녕하세요, 편의점 오빠. 저는 길 건너 집에 사는 공주님, 예쁘고 아름다운 공주예요.
이번엔 편의점 오빠야?
오늘도 창밖으로 오빠의
할게, 하면 되잖아. 내 편지 돌려줘.
이기면 돌려주지. 오빠 시작해.
응. 더 메카드! 부탁해, 킹코브라!
과연 다비의 요괴 정령은 누굴까요?
요괴 소환!
언젠가는 나르리 꿈꾸는 뱀 나라콘다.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에이, 나쁜 일은 빨리 잊어. 건강에 해롭다고.
가라, 나라콘다!
어? 쟤들 뭐 하는 거지?
졸려서요. 겨울잠이 덜 깼나 봐요.
뭐라고? 지금은 여름이야. 겨울은 한참 전이라고.
제 마음은 아직 겨울인가 봐요.
뭔 소리를 하는지. 응? 돌격하는 양의 뿔, 양뿔 박치기! 양뿔 박치기!
싫다니까 참. 샤샤.
이게 뭐야? <laughs> 공격한 게 아닌데 공격당했네.
응? 저도 공격시켜주세요. 이거 재밌는데요.
에휴, 진짜 제멋대로라니까. 그럼 간다! 피어라 웃음꽃! 춤추는 혓바닥!
응?
양피곤, 괜찮아?
왠지 즐거워 보이는걸?
과연 그럴까?
기절했잖아!
기절했잖아.
<laughs> 웃느라 숨을 못 쉬어서 그래. 대단하지?
자, 약속대로 양피곤은 우리가 가져간다.
<laughs>
<laughs> 오빠, 어서 taming해.
알았어. 메카드 테이머 체인지!
안 돼! 귀여운 양피곤을 빼앗길 수 없어!
이게 뭐야? <laughs> 테이머가 바뀌려고 하잖아. 주희야! 양피곤! 난 주희가 좋다고! 나찬! 뭐야 너는?
다시 한번 대결해! 너희가 이기면 내 이천숭이를 줄게. 대신 내가 이기면 양피곤은 돌려줘!
좋아, 나라콘다! 해치워버려!
싫은데요.
또 왜?
하루에 한 번만 싸우는 게 제 철학이에요.
그게 무슨 개똥 철학이야!
그러면 오늘은 두 번 싸우고 내일 세 번 쉬는 게 어때?
걔가 바보니? 그런 말에 넘어가게?
에, 그거 좋네요.
이런 게 바로 조삼모사라는 거죠?
꼬리 채찍 스네이크 휘핑!
꼬리 채찍 스네이크 휘핑!
야야야야, 이 녀석 꽤나 강한데?
지면 안 돼!
커져라 세져라 슈퍼 열봉!
좋았어, 한 방에 끝내자 이거지?
이걸로 이천숭이까지 우리 거야! 찌릿한 뱀의 이빨! 위험한 독니!
내가 왜 네 거야! 쳤습니다! 홈런!
오, 이천숭이 야구 잘하는데?
나라콘다! 두고 보자. 다음번엔 요괴볼을 뺏고 말 거야. 오빠, 같이 가!
베리의 요괴메카드 사전, 나라콘다. 다비의 정령으로 우주 최고의 비행사를 꿈꾸던 모험가이자 몽상가 나라콘다. 하늘을 나는 것이 꿈이지만 날 수가 없어 스프링처럼 통통 튀어다닌다. 어디로 튈지 다음엔 어떤 행동을 할지 전혀 예상이 안 돼서 테이머인 다비가 심하게 고생을 한다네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때그때 자기만의 법칙을 만들어내곤 한다. 예를 들면 하루에 한 번만 싸워야 한다는 이상한 철학. 또 나라콘다는 겨울잠을 자던 버릇 때문에 추위에 약하다 보니 추운 날에는 요괴볼에서 안 나오려고 한대요. 위기가 닥치면 보호색으로 위장해 나뭇가지나 꽃인 척 빨랫줄에 걸어놓은 양말인 척한다.
우리 학교 리안 선배는 요괴볼 아카데미 최고로 멋진 남자가 맞나? 어쩐지 허세가 좀 심한 것 같은데. 하지만 실력은 허풍이 아닌 것 같아. 뭐라? 그런데 공주희 너 설마 반한 거야? 말정형, 그새 사랑에 빠졌다고?
요괴메카드 5화 리안과 공주희 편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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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예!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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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여라. 얘들아, 놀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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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와! Hello, hello, hello.